클레버티비.
잠깐만. 너 지금 이거 먹으라고 가져온 거니? 와서 보면 알 거 아니야. 너 지금 그 눈빛 뭐야? 우리가 머리카락이라도 뽑아서 넣었단 거야? 뭐? 억지 부리지 말고 당장 다시 갖고 와. 어머, 좀 아프겠다. 그래도 어쩌겠니? 끈적이기 전에 빨리 치워라. 야, 어디가? 씨, 거기서! 한 발짝만 더 움직여봐. 어떻게 되는지? 엄마 부르기 전에 빨리 치워. 엄마 없는 네 밑바닥 고아야. 아! 뭐? 네가 감히 날 쳐? 어? 미친 거지? 너 미친 거지?
아저씨, 아저씨도 내가 창피하죠. 그래서 모르는 척했죠. 괜찮아요. 반 애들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런데 뭐. 엄마도 집 잃어버리면 집 주소랑 전화번호 모르는 척하래요. 술 마시면 맨날 같이 죽자는 소리만 하고. 거지라고 놀린 뚱땡이보다 아저씨가 더 나빠요. 그래도 안 미워요. 아저씨까지 미워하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한 개도 없어. 그 생각만 하면 여기가 막 아파요. 그니까 안 미워할래.